안녕하십니까, 삼팔선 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사 년 삼월 오일입니다. 저희 오늘 가식을 다 끝냈습니다. 처음으로 이제 가식을 하게 됐는데, 어, 뭐 가식은 잘 된 것 같아요. 어제하고 오늘 이틀에 걸쳐서 가식을 했는데 모두 잘 섰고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제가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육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주변에 필요하신 분도 있고 해가지고 내년부터는 이웃농가 위주로 해서 조금씩 이제 육묘를 좀 더 늘려보려고 합니다. 올해 이제 가식을 하면서 저는 지금 그 가식 때 처음 그 발근제하고 미생물제를 사용을 했습니다. 발근제하고 미생물제 사-, 사용을 했는데, 어, 미생물은 발우를 썼어요. 발우란 미생물을 이십 리터에 십 미, 십 밀리리터, 이백, 이천 배 정도로 해가지고 가식을 했는데 아마 활착이 좀 빨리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모처럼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. 아마 이제 지금부터는 자주 이제 촬영해서 저희 뭐 자라는 모습도 보여드리고, 지금 밭 정리를 한참 하고 있는데 밭 만드는 과정도 여러분한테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